오빠 망토 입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기카사 뭐 입어줘?
말고.
어떻게?
입어 감렌.
와! 어, 방금 진짜 명대사였어 진짜로. 언제 피지? 벚꽃 개화 사월 일일이라는데 서울? 아니 근데 나 누구랑 보러 가지? 특정 한 명한테 뭐 연락해서 보러 가자 하고 싶진 않아요. 왜냐면 딱히 누굴 지목해서 보러 가고 싶은 상대는 없어요. 그냥 혼자 보러 가기 적적해서. 한 명만 있으면 너무 또 여러분 너무 일 대일 또 과몰입할 수 있으니까 알파 느낌으로 두 명 어때? 이 대일 데이트 어때? 방송적으로 뭐 없나? 아 없을까 뭐가? 레민씨? 아니 근데 나도 그런 그림 재밌긴 하거든. 나 그 원래 옆에서 놀리고 깐죽거리는 거 좋아하잖아. 맨날 내가 도차라고 둘. 근데 그러면 뭔가 빠져줘야 될 것 같아. 뭔 느낌인지 알지?
여푸 언니 방 가서 저랑 두 명 더 구해서 같이 가요 하면 성공? 아 죽을래? <laughs> 벚꽃 같이 보러 가실 스트리머 구함.
기래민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이랬거든? 어?
저랑 두 명 구해서 같이 가요.
레민님 아니 이 대이 데이트 아니 진짜 한 명 구했다. 진짜 가는 거예요. 사월 일일에 개화 서울.
아 반응이 너무 열받는데 진짜. 와.
추천해줄 만한 사람 있어요? 한 명만. 아, 네, 한 명 알아서 구할게.
맞박.
딱 구해오기 어때? 맞박이 데려가세요. 그럼 저는 감스 데려갈게요. 또 데려가기 눈치 보여? 내가 알아서 챙겨줄게. 안 될 것 같지? 너 안 될 것 같지? 난 지금 안 될 줄 알았는데 될 가능성을 얻어버렸다.
여기서 잠깐 벚꽃놀이 네 명의 애정운을 알아보죠.
그럼 맘만 볼까?
감스트 천구백구십 년 일월 팔일생.
상대도 당신에게 마음이 아주 없지는 않는 경우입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다가가세요. 당신의 당당한 모습이 사랑을 부릅니다.
아!
기래민 천구백구십구 년 오월 오일생.
서로 마주 앉아 쳐다보고 있기만 해도 애정의 증대와 행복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상대방의 눈을 바라봐도 자신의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설마 아니지?
여푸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일생. 상대방과의 애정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자기 자신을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상대방과 항상 함께라는 생각을 하는 와중에도 딴 생각을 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권정열, 이석훈 같은 좀 교회 오빠 같은.
까꿍.
아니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설마 마빠한테 잘 보이고 싶어서? 컴스.
꾸안꾸 스타일이야 오늘. 오늘 컨셉은 너무 또 꾸미면은 또 맞박이 또 오해할 수도 있어서.
아니 이게 너 약간 어떻게 보이냐면 이십 대처럼 보이고 싶은 삼십 대 같아.
이십 대처럼 보여 나는.
그건 맞아.
오빠 이제 삼십 대처럼 보이고 싶은 사십 대 스타일.
왜 이렇게 늦는 거야? 열 시 사십 분까지 와달라 그랬는데.
기관한테 전화해서 물어봐. 자기야 언제 와? 이러고.
아 내가, 내가 물어볼게. 너도 맞박이한테 올라오라고. 예, 자기야 올라와 이렇게. 기래민 씨, 아니 뭡니까? 열 시 사십 분까지 오, 말을 했는데 미리.
아 근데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저 감스인데요. 애교 부리면 받을게요.
미안해.
그 정도로 안 돼. 야야야야, 맞박 와봐.
와 뭐야
와,
아, 왜, 왜,
와!
와, 이 새끼.
아니, 그게 아니라.
와 이 새끼 봐라!
꾸몄는데 개병신 같네 진짜.
진짜 죽을 것 같다 진짜. 아니 아이씨.
이 새끼 오늘 데이트 방송한다고 개그캠이네.
아니 얘 책 달고.
옷에서 우리가 중요성을 볼 수 있거든. 꾸몄고 꾸몄거든요. 그 이유가 궁금하거든요. 왜냐 여기 벚꽃도 붙이고.
아 맞아요 맞아요. 이 디테일 안
예, 아니 그 이유가 그 이유가
아,
쉬는구나.
뭐예요?
벚꽃도 붙였어.
아 여기 비 오는 날 괜찮냐 했는데 괜찮대요.
그 이유가 궁금해요. 그 이유가 궁금해요.
근데 혹시 또 기대하고 갔는데 꽃이 다 졌을까봐 내가 꽃이야. 예.
이제 벚꽃이 사실 지금 피고 있어가지고 이게 안 맞는데 얘가 하자고 계속 녹음기 돌려가지고 그래서 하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한 번 물어봤어요.
그래서 아, 깔 수 있어.
한 번.
난, 나는 얘가 하자고 해서 한 거야.
아니 진짜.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일 목요일 새벽 두 시 오빠 그래서 벚꽃 보러 갈 수 있어 없어?
맞아 맞아 맞아. 말,
낮방쯤 짧게 칠 것 같긴 한데 감스트 토요일 입으로 가자.
날 바로 잡았다니까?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벚꽃을 보통 낮에 보는데 입으로 가자고? 감스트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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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강을 가자. 라면이나 먹으러. 낮에 못 일어나겠음. 오케이 기카사도 밤에 가능. 남자 한 명만 구하면 됨. 내가 맞박인데 이러니까 여푸가 빡건조 오반데 여푸가 오키 몇 시까지 각각 전달해 놓을게. 밤 열한 시 하고 기카사한테도 말 좀. 여푸가 빡카사 둘 다 말해놨어. 너가 이렇게 짜. 야 이게 내
아,
아니 나는
잘못이야. 얘, 얘도
그러네.
한 번 이 아니 이 카톡도
빡카사라 했어 심지어.
그 누나가 하고 싶어서 한 거네.
아니야 이 카톡도 언제 물어봤냐면은 그 전화 온 날 있잖아.
음.
술 먹고 기카사한테 전화하고 싶어가지고 은근 너한테 돌려가지고 전화 오고 그래서 나도 이제 딱 전화 받고 방송 보다가 이제 물어봤지.
오케이. 자 이제 야방 뭐 준비해 주시고 슬슬 저희도 나가가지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기카사 왜 이렇게 꾸미고 왔어?
아, 사진 찍어야 되니까 사진.
한 명만 더 꾸몄어도 완벽한데 그림이.
생일 언제야?
나 어린이날.
오일.
아, 기억하기 좋은데 얼마 안 남았다.
어 잠깐만.
기대할게.
딱! 아 그럼 갖고 싶은 거 뭐야? 갖고 싶은 거. 아 생일 선물 잊어보니까 사줬구나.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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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은근슬쩍 좀 즐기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오빠가 더 즐기는 것 같은데.
아니 나는 방송이야 이제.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나는 원래 이런 방송 안 좋아해. 근데 하는 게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왜냐면 너 뭐 보니까 아 제가 다가가야 아 그렇구나.
나도
예.
그 오빠 얘기 아니야?
어?
<laughs> 그냥 상담해주신 거야, 인생 상담.
연명해라 연명해. 내 얘기하는 줄 알았네. 착각했네.
오빠 얘기인가 봐, 그럼.
응. 딱!
근데 오빠 미안한데 다리 좀 오므리면 안 될까? 무릎이 존나게 안 돼가지고 너무 척거리게.
아니 나 근데 궁금한데 왜 도시락 있다가 미카사 그걸 한 거야?
딴 데로 가야 돼.
어, 그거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설마 그건 아니지? 나랑 닮아서 막 그거 해가지고.
아니 닮았어. 내 이상이 화가 절대 없으면서 온고지순하면서 이제 돈 많으면서 좀 날씬하면서 이제 숲 방송하면서 <laughs> 이제
미카?
와.
어?
단발인 여자 이상형이란 말이야.
와. 오빠 미안한데 다리가 이제 벌어져가지고 잘릴 것 같은데.
다리가.
아니 근데 원래 이게 상남자 스타일이야.
그,
이런 거는 지하철이나 그 어른들 앞에서만 안 하면 원래 이게 좋은 거야.
아니, 다리 둘이
너 다리 떠는 것도 좋은지 모르지? 다리 떠는 게 좋은 거래 원래.
왜 못 나간다고 어른들이 막.
어 아니 아니야. 어른들 눈에만 안 좋고 원래는 건강적으로는 좋아.
음.
좀 상식 높지? 상식 높지 나.
오빠 멋있었어요.
어 방금 좀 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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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멋있는 말투긴 했어.
한마디 하자.
먹을래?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너무 맛있어.
민트. 자 해봐. flirting이래.
오케이.
신호 줬어. 뺏어줘야지 뺏어 임마. 오빠 방금 어떤 느낌이었는지 알아? 담배 피러 나왔는데 라이트 없어가지고 이런 사람한테.
난 담배를 안 펴.
아 진짜 이 느낌이었어 방금. 이게 손짓이 거의 주풍 라이트였어 저거 진짜.
어 주풍 라이트 아는 거 보니까 여푸 담배? 근데 약간 하관 구조가 담배 피게 생겼어. 그건 장난이고 장난이에요.
아 이게 제가 저희 부모님 아버지 닮아가지고.
죄송해요 죄송해요. 담배 안 핍니다.
아, 아버지랑 톡인데.
담배 안 핍니다. 예. 어 잠깐 기카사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오빠 선물.
어!
사사게요 사사게요.
너 진격의 거인 좋아하지 않아?
좋아하지. 잠깐 주어가 빠졌는데. 좋아하지. 좋아하지 확인했어. 근데 오빠 망토 입으면은 진짜 멋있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기카사 뭐 입어줘?
말고.
어떻게?
입어 감렌.
얘들아, 우리 모두 속아주자.
어, 방금 진짜 명대사였어 진짜로. 진짜 미카사 같았어. 명령하는 거. 오.
신조 상상해요.
오빠 사오정 같아. 귀여워 귀여워 사오정 같아.
잠깐만 근데 이게 벚꽃이 맞나요 이게? 여러분들 이, 이렇게 됐거든요 이게 지금. 이건 벚꽃이 아니라 이거 뭐, 뭡니까 이거? 아니 근데 이게 여러분들 냉정하게 벚꽃 안 봐도 돼요. 오늘 꽃이 두 개 있어가지고 여러분들. 너 아니야.
그럼 누구야?
맞박 기래민 말한 건데? 아니 아니 여기 맞잖아.
꽃이야.
여기 할미꽃 하나.
어?
그다음 저, 저기 벚꽃 하나.
저는 의자에 있던 거 제 거 벗겨왔습니다 의자.
아,
야야 너 나이가 삼십이 넘는데 이게 뭐야 임마.
아유 나이가 삼십오가 넘는데 이게 뭐야 이게.
이게 뭐가 아니라 네가 이거 입으라며 임마 망토.
어, 오빠 그거 그때 보고 싶다며. 승부를 보고 싶다며.
아 안돼 안돼. 진격의 거인이면 몰라도.
아.
승부는 내가 봤을 때 동료 이상들이 보는 거고.
왜 왜? 야한 거야? 뭐 에로야?
아니 에로가 아니라 그거 그거야. 그 바둑 드라마야.
어?
에로에서 그 승부가 아니라 바둑 승부야. 다른 승부를 생각했나 보네.
아니 승부 아니 나는 영화인지 모르고 나한테 승부를 보자 이런 줄 알고 왜, 왜 나한테 맞짱 까자는 거지 이러고 있었어.
아.
여러분 승부가 아니고 승부야 승부. 발음 정확해요. 누구랑 다릅니다.
기카사 평소에 영화 보러 다니나?
어, 나 혼, 혼자서도 잘 다녀.
아 근데 혼자 보러 하면 노잼이긴 한데.
끝나고 영화에 대한 그 여운 토론.
어, 같이 보러 가야 되는데. 오늘 딱 그 한강 보고 그 다음에 어차피 심야 영화 있으니까 한번 보러 갔다 와요 영화.
니가 그러니까 항상 실패하는 거야.
아 그게 아니라 형한테 팁을 주는 거야. 형이 팁을 주는 거야.
뭘 팁을 줘 새끼야.
한번 약간
왜 나한테 갑자기 화살을 돌려?
무슨 팁이야.
형은 팁을 줬는데 지금.
아 팁을 주지 마 제발. 안 받을게.
어.
누가 누가 식당에서 주는 팁이 아니야.
네가 말해. 그럼 지금 옆에 있는 사람한테 해봐 빨리.
아 얘는 식당에서
네가
어 나는 나
이렇게 팁을 안 줘봐서 몰라 이게 뭔지.
식당에서 팁 줘봤지. 나 해외 가가지고.
아니 식당이 아니고 말에 이 팁 몰라?
음. 아 말해. 대화가 안 통한다. 대화가 안 통해. 아 그러니까 누나 나랑 영화 보러 가 그러면.
아,
어.
아 저는 이렇게 다 같이 보러 가면 보러 갈게요.
오케이 내가 예매해놓을게 그러면.
와, 이 새끼 추진력 봐라.
자, 자, 자리를 둘둘 나눠라.
어. 네 개 붙어있는 게 거의 없어.
둘둘 둘둘 나눠야 돼. 센스 있게 알았지?
어.
오빠 나무가 <laughs> 옷을 다 벗었는데 얘네?
우와.
아.
아 근데 기카사 오늘 좀 아쉬운 게 미카사 복장하고 왔으면 레전드였는데 너무 너무 아쉬운데.
아 그건 너무 오버하는 것 같아가지고. 진짜 씹덕도 아니고.
진짜 십덕이라니. 진격의 거인 좋아하는 사람이. 진격의 거인은 <laughs> 영화인데
아니야. 진격의 역사야.
역사까지 아니고.
뭐라 나머지 두 개는 아니 지들이 알아서 해야지. 아니 하지마 하지마 기카사 하지마. 아니 지들이 알아서 해야지. 내가 뭐 그거까지 해주냐.
그게 오빠 거야?
아니 이거 너 거 아니야. 따주려고 한 건데.
어, 난 이, 난 이거.
아 그래 줘 줘 줘.
아, 뭐.
한 시 닭강정 나왔습니다.
와.
커플이세요 혹시?
예.
아, 저희 커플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아 어떤 거요 어떤 거요?
둘이 이렇게 손 한번 잡으시면은 닭강정 드리는.
사실 커플 아닙니다.
아, 까비요.
예. 적당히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난 이런 사람이야. 난 이런 사람이야. 난 길 가다 모두가 칭찬하는 사람이야. 한번 느껴볼래? 아니 한국 얼마 만에 와봐 다들?
나는 방송 시작하고 한 두 번 딱 와봤어.
김민지 화이팅!
어 고마워 고마워. 화이팅 하고 있다 지금. 어? 미친놈인가? 어 미친놈인가?
힘도 좋다. 애매야 힘도.
아빠가 너무 사람이 많이 먹으면 안 돼.
그러면서 지금 김밥 가져가고 있는데 지금.
아니 기카사 약간 많이 먹는 사람 안 좋아하나 보네.
운동 안 하는 사람.
난 내일부터 헬스보이가 되려고.
오빠는 운동 안 해?
오빠는 이제 운동을 원래 하려다가
야 오빠는 하지 마 진짜.
와, 미쳐버리겠다. 다행이다. 나 얘보다 먼저 태어나가지고 진짜. 오빠는 안 하니까 나한테 이제. 그렇다고 맞박이는 막 이런 거 안 하잖아.
음, 아.
야 근데 이게 아빠 아쉽다. 편의점 김밥은 절대 데우면 안 돼. 삼각김밥은 데우는 거 인, 인정해. 근데 김밥은 절대 데우면 안 돼.
그냥 먹으면 뭔가 배 아픈 느낌인데.
나도 어쩐지 데우는 게 맛있긴 하더라. 좀 먹을래 가서? 야, 나도 어쩐지 너무 맛있더라고 이게.
오빠 자꾸 내 핑계 대잖아. 근데 나는 그냥 누구 집어서도 말 안 하고 그냥 방송에서 어, 여푸 벚꽃 방송 안 함? 이랬는데 작년에 나도 못했어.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아, 올해는 해봐야지 하다가 방송 목록 보면서 구합니다 했는데 누가 이제 기카사 방에 미션을 건 거야.
응.
그리고 이제 미션 어쨌건 물어보기였잖아. 가는 거 아니잖아. 그래서 내가 따로 물어봐서 가실 거예요? 가재 가재.
아니 그 누구랑 가자는 없었어.
야, 누구랑 가자 없었어. 근데 나한테 가자 했어. 나는 약간
아니 근데 기카사 저 난 줄 알았잖아. 적당히 좀 해. 어? 아 맞잖아. 맞는 거 맞다 해 시원시원하게.
아니 오빠 안 가면은 언니가 따로 구한다고 했었어.
아 근데 옆으로 제자 잘랐겠지.
<laughs> 아, 다른 사람이 갔다고.
와, 내가, 내가 이것 때문에 밥돌이 끊기 생겼네 이거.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바로 잘라야지. 바로 잘라야지.
늘 열심히 하시잖아.
어, 뭐, 뭐 먹니?
고수 아이스크림.
와.
이거 맛있는 놈은 처음 봐 나는.
바로바로 먹어줘야 돼.
개병 저게 멋있는 줄 알아. 욕, 내가 욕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 그때 그거 도넛 먹고 나 한 번 먹어?
어, 저런 게 멋있는 줄 알아. 이해가 안 된다. 오늘 어떠셨습니까, 윈터씨?
네, 드라마 한 편 재밌게 보는 느낌이었습니다. 네, 뭐 사실 이러려고 온 거 맞지 않나 싶고요. 축하드립니다.
재밌게 어, 데이트 했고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와. 재밌었습니다. 오랜만에.
다음에 또 보나요?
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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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기카사 씨 고생 많으셨고, 예.
설레버렸다.